지금 운이 들어왔는데 약해요. 근데 내년에는 완전히 운이 팍 차고 들어와요. 그렇게 쉽게 말하면 대운이다 이거죠. 그러니까 복삼재라. 외식 5번 할 거 한 번만 하고, 예, 그렇게 하시면 알뜰하게 근면성실하게 살면은 노후에 편하다. 그 잘 넘어갈 거 44세에. 안녕하세요. 심보살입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예.
네, 오늘도요, 이 많은 분들이 또 기다리셨을 주제에 우리 나이별 운세 한번 보려고 합니다.
예. 예. 네.
네, 오늘 볼 나이대는 1975년 51세 되시는 을묘생 토끼띠 분들입니다.
예. 이분들은 작년 원래 한 지금 이분들이 한 4, 5년 전부터 지금 경쟁이 안 좋았어요. 경쟁이 안 좋았는데 올 하반기서부터 삼재라, 이분들 삼재거든요. 이분들 복삼재라 말 그대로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은데 원래 이분들이 성주운이 지금 운이 들어왔는데 약해요. 근데 내년에는 완전히 운이 팍 차고 들어와요. 그렇게 쉽게 말하면 대운이다 이거죠. 그러니까 복삼재라. 근데 이제 내가 안 좋은데 삼재 수도 있고 대운이 들어오면, 원래 대운이 들어오면 그냥 안 들어와요. 건강도 치라했고 차사고도 나라했고 뭐든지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항상 조심, 차도 조심, 사업도 조심, 직장에서도 아무 일도 아닌데도 직장에서도 나는 입도 안 떴는데 직장에서도 동료 간에서도 이간질이 나오고 억울한 소리도 듣고, 그게 왜 그러냐면은 내 운에 따라서 이간질도 들어오고 그런 거니까 그냥 조금 그 직장에서 조금 안 편해도 조금 올 하반기까지만 좀 참으세요. 올 하반기 1월 달까지만 지나면 이분들 삼재라도 너무 좋습니다. 사업하시는 분들 같으면 사업이 내년부터 너무 잘 됩니다. 좋습니다. 정말 진짜 좋다 이분들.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래도 삼재는 삼재거든요. 또 삼재 약하게 들어와요. 삼재는 복삼재라서 약하게 들어오는데 대운이 들어오면서 성주운이 들어오면서 치고 들어온다는 거지. 그래서 직장에서도 소리가 나고 하니까 그걸 참고 지혜롭게 넘어가야 된다. 그렇다고 해서 지금 이동수도 많이 나와. 이 사람들이. 이 사람들이 이동을 안 해야 될 것도 이동하는 게 또 보이거든. 어지간하면 이동 보이지 말고 정말 여기가 아니다 싶으면 이동해도 괜찮아요. 올 하반기에는 이동해도 괜찮고, 예, 괜찮습니다. 내년 언제쯤 조심해야 되냐? 44살 때. 그때는 정말 조심해야 돼요. 그러니까 44세에서 안 좋으니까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 같으면은 아, 이제 지금 잘 되니까 또 확장을 하면서 또 뭐 허를 이렇게 일을 벌리거든. 일을 벌리지 마세요. 사사에 가서는 또 이제 내 사주에서 아무리 대운이 들어와도 그때는 좀 주춤하다 이거지. 그러니까 45 초반까지는 4살에서 5 초반까지는 조금 힘드니까 사업하시는 분들은 그 계획을 맞추라는 거지. 앞으로 내가 이렇게 안 좋을 거니까 뭐든지 조심조심. 예를 들어 내가 내년에 밥을 먹고 살아야 되는데 쉽게 말해서 내년에 밥 먹을 거 쌀 한 마리라도 사놔라 이 소리지. 그러면은 내년 44세에서 안 좋을 거를 걱정이 없잖아. 먹을 거는 있으니까. 그 전전긍긍 안 해도 된다. 그때 대비를 하라 이거지. 44세. 그러면은 좋습니다. 그리고 원래 이분들 차 사고 내년 봄까지는 그래도 차 사고 조심해야 되고 건강 조심하고, 그리고 술 드시는 분들은 이분들이 신경이 예민한 사람이 많아요. 술 안 드셔야 되고요. 찬물 드시지 말고 따뜻한 물 드시고 종합검진 받아보시고, 그리고 이분들은 조상줄이 조금 강하신 분들도 많아. 원래 이 우리나라 그 토속 신앙이 칠성줄 없는 사람 없어요. 다 있어요. 그런데 이분들은 그냥 근면성실하게 살면 조상에서도 이쁘다 그런데, 근데 근면성실하게 안 사는 사람이 있다는 거지. 내가 이렇게 말할 때는. 그러니까 근면성실하게 알뜰하게 외식 5번 할 거 한 번만 하고, 예, 그렇게 하시면 알뜰하게 근면성실하게 살면은 노후에 편하다. 그 잘 넘어갈 거 44세에 정말 조심해야 되니까 그때를 대비해서 지금 차곡차곡 대비를 잘하라는 거지. 벌리지는 마라 이 소리라. 예, 여기까지입니다.
감사합니다.